지구에 실제 존재하는 신비한 세계 Top ten. 지구상에 존재하는 웬만한 곳들은 이미 밝혀졌고 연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세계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지의 세계가 많고 미스터리로 가득합니다. 오늘은 개중에서도 가장 신비한 밝혀지지 않은 세계 열 곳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십 위 이스타 스코샤 리지. 남쪽 바다 이천사백 미터 깊이 속에 아주 특별한 수상 생태계가 있습니다. 바닷속에 있는 이곳은 삼백팔십이 도씨까지 데워지며 지금까지 밝혀진 적 없는 뜨겁고 어두운 곳에 서식하는 특별한 생물체들이 발견되어졌습니다. 알비노 개체들이 다수 발견되었으며 머리카락에 박테리아를 키우는 독이 들어있는 물을 해독하는 게, crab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물속인데 삼백팔십이 도까지 올라간다고? 이거 물들이 증발되지 않나? 또 거기서 생물이 또 어떻게 사는 거야? 구 위 팔라완 고원. 팔라완 섬의 고립된 코너 쪽에 있는 팔라완 고원. 이곳은 세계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독특한 종들이 살고 있습니다. 영화에서 볼 법한 원숭이를 잡아먹는 거대한 식충식물들이 산다고 합니다. 덜덜. 하지만 에메랄드 비치의 독특한 view는 이 세상 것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진짜 한번 가보고 싶긴 하네요. 팔 위 멜빌 레인지. 멜빌 레인지는 호주 케이프 요크 반도 동부 해안의 삼면이 물로 쌓인 땅입니다. 케이프 멜빌 국립공원의 일부인 이곳은 잃어버린 세계로 묘사되곤 합니다. 화강암 바위가 가득한 들판은 산불이 전혀 생기지 않고 습기를 유지시켜 열대우림을 형성시켰습니다. 아주 극소수의 사람만 탐험한 이 지역은 자연 그대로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고립된 열대우림인 이 지역에 사는 동물들은 지구상에 밝혀지지 않는 동물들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칠 위 시마 훔볼트. 시마 훔볼트는 베네수엘라 볼리바르 주에 있는 고원 정상에 위치한 거대한 싱크홀입니다. 이 싱크홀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경이로움을 자아냅니다. 이 싱크홀은 크기가 너무 커서 바닥 자체에 생태계가 있으며 과학적으로 연구 가치가 높은 식물들이 발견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비한 명소임엔 틀림없지만 현지인들에 의하면 이곳은 사람을 사냥하는 악마가 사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거 오싹하네요. 육 위 보사비 크레이터. 보사비 크레이터는 파푸아 뉴기니 남부 고원지방인 보사비 산에 있는 분화구입니다. 이곳은 활동이 끝난 화산의 잔해이며 이 분화구의 폭은 사 킬로미터, 깊이는 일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삼천 피트의 분화구 벽에 갇혀 지낸 이곳의 생물들은 이곳만의 방식으로 진화해왔습니다. 밝혀진 적 없는 동식물들이 살며 팔십이 센티미터로 추정되는 거대한 쥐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현지인들의 인터뷰에 의하면 이곳은 들어가기도 매우 어려우며 매우 뜨겁고 냄새가 심하다고 합니다. 이곳은 뭔가 가기 좀 두렵네요. 팔십이 센티미터 쥐라니. 오 위 모빌 동굴. 모빌 동굴은 흑해 연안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동굴입니다. 황화수소와 이산화탄소가 풍부하고 산소가 매우 부족한 이곳에는 지하수 생태계가 있습니다. 오백오십만 년 동안 외부와 분리된 이곳의 생물은 광합성보다 화학합성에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사십팔 종의 신비한 동물들이 동굴에서 발견되었으며 메탄과 황, 산화 박테리아의 형태로 화학합성되어 미생물 직물을 형성해 기초 영양분을 얻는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유독성 물질들로 기초 영양분을 얻는다니 참 신기하네요. 사 위 로라이마 산. 북아메리카의 테프고원의 가장 높은 산입니다. 이 생태계는 진짜 특이하게 고립되어 있어 열대우림의 섬, 본토의 갈라파고스, 신들의 집이라고 불리웁니다. 이 고원 속에 층져 있는 산인 로라이마 산은 지구에서 가장 오래된 지질 구조물 중 하나로 간주되며 약 이십억 년 전부터 존재했습니다. 소설 잃어버린 세계를 떠오르게 만드는 독특한 풍경이 있는 이곳은 일 년 내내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꼭대기의 표면은 대개 사암이며 단지 몇몇 이끼와 해조류들만 존재한다고 합니다. 신들의 집, 진짜 죽기 전에 꼭 한번 가봐야지. 삼 위 손둥 동굴. 베트남 컹빈 지방에 위치한 세계 최고의 동굴 손둥 동굴. 이 동굴은 이백만 년 전부터 오백만 년 전까지 산 아래의 석회암을 침식시키는 강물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동굴은 약 구 킬로미터 정도 되며 사십 층짜리 고층 건물이 들어서고도 남을 정도의 높이를 자랑한다고 하네요. 이 동굴의 규모는 너무나도 거대해 동굴 안에 강과 정글 같은 자체적 생태계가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과학기술과 문명의 발달로 더 이상 지구상에 숨겨진 장소를 찾기 힘들 것이다 라는 예상을 비웃듯 이 동굴은 이천구 년에야 영국 탐험대에 의해 그 모습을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이곳의 사진을 보고 있자면 신비롭다는 말이 어떤 말인지 와닿네요. 이 위 보스톡 호수. 남극에 있는 이 호수는 세계에서 가장 큰 호수 중 하나입니다. 이곳은 지구 최저 온도인 영하 팔십팔 도가 측정된 곳으로 유명하죠. 보스톡 호수의 가장 깊은 부분은 지난 천오백만 년 동안 얼음으로 봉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호수의 가장 깊은 곳에서 채취한 샘플에는 인식할 수 없는 종의 디엔에이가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혹시 이거 외계인? 무튼 이곳은 환경 자체가 목성의 유로파 위성의 얼음지각 아래 환경과 유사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의 물은 일반 호수보다 산소를 오십 배 많이 머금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게 맞아떨어져 독자적인 진화를 이룬 신종 생명체의 존재에 대한 가설도 쏟아지고 있는 그런 호수입니다. 일 위 챌린저 딥. 신비한 세계하면 심해를 빼놓을 수 없죠. 챌린저 딥은 지구에서 가장 깊은 바다입니다. 이 깊이는 만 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곳은 마리아나 해구의 남쪽 끝에 태평양에 존재하며 온도는 거의 영 도, 빛도 전혀 들어오지 않고 쇠도 찌그러뜨릴 수 있는 팔천 톤의 압력이 가해져 죽음의 세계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그런데 팔천 미터 깊이를 중심으로 부족류, 해삼류의 심해 생물과 꼼치류의 심해어가 살고 있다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근육이 다 퇴화된 천사 물고기, 원두 꼼치 등이 살고 있지만 식물류는 살고 있지 않다고 하네요. 진짜 한 번씩 다녀오고 싶네요. 이곳에 가면 무슨 느낌일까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 미스테리한 장소로 떠나서 리뷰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 오늘은 지구에 실제 존재하는 신비한 세계 탑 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차트로 말하는 남자 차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